이 강아지 여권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비바스테이션 구독자 여러분. 감당되겠어? 나 여권 있는 댕댕이야. 사냥의 조수, 양떼의 파수꾼, 그리고 인명구조대원. 여러분은 뭐가 떠오르시나요? 유럽을 여행하다 보면 인간과 반려견의 친숙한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Der Hund, 독일의 독특한 반려견 이야기입니다. 독일 연방동물보호법 제일 조는 동물과 인간은 이 세상의 동등한 창조물이다. 인간에게는 합리적인 이유 없이 동물을 해할 권리가 없다. 라고 동물의 권리를 헌법으로 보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독일에서는 반려견을 키우려면 반드시 국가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지역과 견종에 따라서 다르지만 일 년에 최소 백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는 십삼만 원에서 백만 원을 웃도는 강아지 세금, Hundesteuer를 납부해야 한답니다. 또한 무분별한 입양을 막기 위해서 일종의 누진세 같은 게 있는데요. 반려견을 많이 입양할수록 가산된 세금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단, 안내견이나 경찰견, 장애가 있는 장애견은 세금이 따로 부과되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강아지도 여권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독일에는 수의사가 발급한 강아지의 예방접종 기록, 분양받은 장소 등이 기록된 강아지 여권이 있는데요. 유럽연합에 포함된 다른 나라를 여행할 때는요, 이 강아지 여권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물론 평소 외출할 때도 마치 우리의 주민등록증처럼 강아지의 등록번호가 새겨진 펜던트를 꼭 착용해야 하고요. 사나운 맹견의 경우에는 공격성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면 더 많은 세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모든 견주가 책임보험에 가입해야 하는 건 물론이고요. 반려견 매매 당연히 불법입니다. 또한 독일에는 강아지라는 뜻의 Hunde, 그리고 학교라는 뜻의 Schule, 이렇게 두 단어가 합쳐진 Hundeschule라는 이천오백 개가 넘는 반려견 학교가 있는데요. 이와 같은 교육기관을 통해서 견주는 강아지를 돌보는 기본적인 지식과 상황대처 능력, 이런 것들을 배우고요. 강아지 역시 인간과 더불어 사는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체계적인 교육에 당당하게 세금을 낸 만큼 강아지의 사회적 지위 역시 탄탄하죠. 독일에는 동네마다 목줄을 풀고 놀 수 있는 펫놀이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식당과 카페, 놀이공원, 쇼핑몰 등의 출입이 자유롭고 일부 출입이 제한되는 식자재 마트, 그리고 식당 같은 곳은 입구에 목줄용 말뚝을 반드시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독일에서는 우리나라처럼 강아지를 케이지에 넣지 않고도 이 줄만 묶은 상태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한 마리 이상일 때는 요금을 지불해야 하고 만약 강아지가 무임승차를 했다면 주인이 벌금을 물어야 한다고 합니다. 정말 신기하죠?
그렇다면 강아지 세금은 어떻게 사용될까요? 세금은 강아지와 함께 이용하는 공원을 조성하거나 강아지 배변으로 더러워진 환경을 정화하거나 그리고 동물보호소를 운영하는 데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동물의 집이란 뜻을 가진 독일의 티어하임은요, 안락사 영 퍼센트, 입양률 구십 퍼센트를 자랑합니다. 천구백일 년 설립된 베를린 티어하임은 유럽 최대 규모로 축구장 스물두 개 크기에 약 천여 마리가 넘는 동물을 보호하고 있고요. 연간 예산 구백만 유로, 백육십 명의 직원, 후원자 만 오천 명에 자원봉사자가 오백여 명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독일인의 동물에 대한 관심 정말 대단한 것 같죠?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반려견의 산책할 권리가 독일 정치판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죠. 이천이십 년 독일 정부는 반려견을 하루 한 시간 이상 산책시키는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비록 처벌 조항은 없지만 이 법을 발의했던 클뢰크너 독일 농림부 장관은 개는 갖고 노는 인형이 아니다. 그들의 자유로운 욕구를 존중해야 한다라고 말해서 반려견의 복지를 존중하는 독일인의 의식을 여과 없이 드러냈죠. 간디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나라의 위대함과 도덕적 진보는 그 나라에서 동물이 받는 대우로 가늠할 수 있다. 독일이 강대국인 이유, 어쩌면 독일인들의 반려견 문화에서 엿볼 수 있지 않을까요?